오늘 하나님, 주님 말씀하옵소서 언제나 듣기 원합니다 라는 제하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침 새벽을 깨우며 주의 전을 찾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귀한 말씀으로 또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려 주시고 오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우리에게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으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신앙의 출발이, 믿음의 출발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출발한다는 사실을 아마 모르시는 분 없으실 거고, 아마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그렇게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아마 체험적으로도 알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우리가 뭔가를 두드리고 의성어나 이런 것처럼 의미 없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는 메시지가 담긴 소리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의도가 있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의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에 귀를 기울일 때 성도는 그 말씀 안에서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이제 시력이 꽤 좋은 편인데요, 이제 조금씩 시력이 떨어지는 거를 조금 이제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에 이제 나이가 더해져 갔을 때 이제 뭐 시력이 1.5에서 1로 뭐 떨어지는 이런 시력의 문제보다 인생의 진짜 귀중함은 시력을 끝까지 보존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온 삶을 통해 삶과 사물을 더 깊이 헤아리고 이해하고 통찰하는 혜안이 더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처럼, 오늘 이 듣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그 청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들을수록 바로 그 안에 담겨있는 나에게 말씀하시는 분의 마음과 의도를 헤아리는 소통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열심히 얘기해 놓고 다시 뭔가 일을 해올 때 전혀 다른 결과를 만나면 그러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냐고. 내가 그렇게 얘기 안 했는데 말은 똑같이 들은 것 같은데 말귀는 못 알아듣는 거죠. 여러분, 듣는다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청력 그 이상의 그 안에 담겨있는 메시지를 포괄하는 우리의 자세인 줄로 믿기 때문에 목사님 말씀 주신 대로 듣는 것은 단순히 자세를 넘어서서 태도를 넘어서서 듣는 것이 곧 성도의 인격을 형성하고 듣는 것이 결국엔 우리의 앞날을 결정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영적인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믿음이 시작할 때뿐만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가 지켜야 할 훈련의 과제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의 신명기서를 보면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이제 저기도 걸려 있을 텐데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잘 아시는 말씀을 쉐마라고 부르잖아요. 이게 듣다라고 하는 말에서 이제 파생돼서 쉐마라고 부르는데, 영어 어순으로 봐도, 이게 히브리어 어순으로 봐도 들으라가 먼저예요. 그리고 이 들으라가 명령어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신앙의 출발은 듣는 것에 출발할 뿐만 아니라 이 듣는 것을 지속적으로 훈련하고 끝까지 지켜낼 때에 그것이 우리 성도의 영적인 강건함이고 승리와 직결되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쉐마의 말씀이 유대인들의 가치 체계와 의식과 삶의 전 인생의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일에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회당에서도 항상 이 쉐마의 말씀을 외우고 가르치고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아들에게 이 말씀을 함께 암송하는 이유는 듣는 것에서 출발한 너의 인생을 끝까지 견지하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다 강대상을 보시고 같은 말씀을 듣고 있지만, 여러분 같은 말씀 속에도 오늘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 안에 깊이 전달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쉐마에 승리하는 인생이 영적으로 강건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저는 이렇게 뭔가를 막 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또는 여러분 열심히 사는데 그 열심만큼 결과가 따라오지 않고 또 뭔가 열심히 하는데 자꾸 이렇게 소모되는 것처럼 지쳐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저는 쉐마의 말씀을 참 생각을 많이 듭니다. 우리의 인생의 메인 동사가 뭔가를 하다가 아니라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메인 동사는 듣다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어요. 하나님께 다시 귀 기울이는 그 자리, 오늘도 이 아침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 나오셨어요. 아마 우리 예수님도 새벽마다 때로는 병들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 나라의 도를 전하는 귀한 사역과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듦에도 불구하고 한적한 곳, 때로는 산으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아버지와 독대하는 시간들을 가졌어요. 저는 그 말씀을 묵상할 때 주님이 일방적으로 그 시간들을 다 예수님의 말로 채웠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요한복음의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허락된 삶을 살아내고 하나님 아버지가 오늘 말씀하신 그 삶을 오늘도 걸어가기 위해 아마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경청하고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지셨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기도가 우리에게 하는 행위이기도 하지만 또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때로는 사업장으로 나아가시고 소중한 가정을 꾸리시며 만날 만한 자를 만나야 되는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지만 오늘 하루를 삶을 허락하시고 하루 24시간을 호흡과 함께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그분의 음성에 다시 한번 귀 기울이는 기도의 시간이 되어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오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서도 계속해서 지혜를 말하지만 솔로몬은 계속 그런 얘기를 반복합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들으라, 들으라. 내 말을 받으면 너의 생명의 해가 길 거야. 이사야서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하나님께 나와 듣는 그것이 결국에 오늘 우리 담임 목사님 지난주 설교 말씀이 그거지 않습니까? 신앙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입니다. 특별히 많은 관계의 비유 중에서 목자와 양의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양의 생존은 치열한 자기관리로 양이 자신의 삶을 풍족하게 하고 자신의 안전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지금 이 시간에도 자기관리에 힘쓰라고 얘기합니다. 아마 여러분 새벽 예배 오실 때마다 이 새벽에도 깨어 운동하는 분들이 동네에 계시고 자기 몸 관리하는 분도 많이 있어요. 학생들은 공부를 하고 더 일찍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도 많아요. 하루를 더 규모 있고 질서 있고 의미 있게 쓰기 위함이죠. 그러나 우리는 예배하는 시간이 절대로 낭비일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 시간이 절대로 낭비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의 안녕과 양의 생존과 양의 운명은 치열한 자기관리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변함없는 목자의 사랑의 돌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돌봄을 오늘 말씀으로 하고 계십니다. 시편 23편을 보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 우리가 꿈꾸는 곳이죠. 그러한 지명도 나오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나오고 내 눈앞에 나를 넘어뜨리고 내 인생을 눈물을 쏟게 만드는 대적을 만나는 삶의 자리도 나와요. 인생의 여러 상황과 인생의 여러 지명들이 나오지만 그 시편 23편에서 진짜 중요한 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사망의 눈물의 골짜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예수님을 목자로 고백하는 양의 정체성을 지키고 있는다면 목자의 확실한 은혜의 언약은 내가 너를 끝까지 인도할 거라는 약속입니다. 내가 너를 보호해 줄 거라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인도하심과 보호를 우리를 말씀으로 먹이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가야 할 길을 인도하여 주시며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잘 듣는 양이 결국 끝까지 주님을 잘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 왕도 왕이 되자마자 아마 아버지 다윗의 많은 것들을 물려받았지만 또한 동시에 그 큰 왕국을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 많은 부담감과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아버지 신앙의 영향을 그래도 초창기에 많이 받아서인지 왕이 되자마자 기브온 산당에 1000번제를 드리러 갑니다. 그때 솔로몬의 예배에 감동했던 하나님께서 그에게 소원을 들어주시고 원하는 것을 말하라고 했을 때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구했습니다. 솔로몬의 삶의 출발은 너무 좋았지만 어쩌면 솔로몬이 듣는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그 마음을, 그 쉐마의 부재를 경험하고 어느 순간 내 삶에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자리를 자신도 모르게 희미해져 가고 잃어져 갈 때 그는 노년에 영적으로 복된 자리를 많이 잃어버리는 모습을 봐요. 여러분, 듣는 마음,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될, 여기 또 많은 중직자들, 또 우리 피택 장로님 분들도 새벽에 많이 나오시는 줄로 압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건 또 우리가 어떤 직분을 앞으로 또 하나님께 임명을 받고 부르심을 받았건 우리의 영적인 현재의 영적 변하지 않는 체크리스트는 듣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예전에 담임 목사님이 해주신 말씀인데요, 우리 영적인 성장에는 언제나 교정과 심화가 반복되어야 된다 얘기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여기십니까? 우리가 비록 교회를 나오고 주의 일에 봉사를 하고 예배를 하지만 우리는 순간마다 우리 안에 여러 세상의 소리에 쉽게 흔들리고요, 우리 안에서 오는 정욕과 욕심의 소리에 휘둘리고요, 얼마나 또 귀가 또 얇을 때가 있는지 몰라요. 우리는 소리에 쉽게 반응하고 흔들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의 인생을 바르게 세워주시고, 때로는 우리가 그 길이 아니야, 너 그 길로 가지 마, 때로는 꾸짖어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교훈으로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리에 우리가 거할 때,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의 귀를 열고 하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일 때 우리가 주의 뜻대로 끝까지 걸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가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준비하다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우리 예수님 공관복음서에 계속 반복되는 말 중에 하나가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을 귀 있는 자가 복이 있도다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 다 귀가 달려 있어요. 예수님 말씀이 떨어지는 곳에 수많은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얘기하시고 마지막에 그런 얘기를 종종 던지셨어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말씀이 들을 사람 듣고 듣지 않을 사람 뭐 안 들으면 네 손해야 이 말이 아니라 정말 영적으로 듣는 귀가 있어서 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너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지켜 복 있는 인생이 되기를 바라는 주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도, 그리고 성전을 떠나 여러분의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보낼 여러분 삶의 곳곳에서도 들을 귀 있는 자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3장의 말씀의 시대는 우리가 담임 목사님 강해를 통해 큰 은혜를 받은 사사시대입니다. 여러분, 사사시대의 특징은 이제 뭐 말 안 해도 너무 잘 아시겠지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던 것이 사사시대의 특징입니다. 오늘 읽었던 사무엘상 3장의 시작도 바로 그때 엘리 제사장에 대한 짧은 말씀으로 엘리 제사장과 시대상을 하나님이 영적으로 진단하는 말씀이 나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고 심지어 제사장이었던 엘리의 눈은 어두웠다는 거예요. 이게 시력이 흐렸다는 말이 아니라 영적인 제사장인데 영안이 어두웠다는 얘기죠. 여러분, 제사장은 뭐 보는 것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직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엘리 제사장의 눈은 어두웠고 그의 영안도 어두웠고 아마 그의 귀도 어두웠을 것이고 그런 아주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였어요. 근데 저는 오늘 말씀의 사무엘상 3장을 늘 볼 때마다 은혜가 되는 건 오늘 소제목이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다예요. 오늘 3절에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대요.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조차 영안은 어두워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은 눈이 밝지도 귀가 잘 열리지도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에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양들을 언제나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시대를 향해 말씀으로 노크하고 두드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충실한 제사장을 예비하시며 바로 어린 사무엘, 아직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무엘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무려 사무엘이 한 번 듣고 밤중에 들었어요. 옆방으로 달려가서 제사장, 엘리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습니까? 나는 안 불렀다. 들어가 자라. 좀 있다가 또 어린 사무엘이 자다가 누군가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는 음성을 들어요. 다시 엘리 제사장 방을 찾아갑니다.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어요? 아니, 나 너 안 불렀는데 피곤한데 자라.
세 번째 또 찾아오니까 그때서야 엘리 제사장도 하나님이 혹시 너를 부르시는지도 몰라. 혹시 하나님이 너의 이름을 부르시거든 너가 여기 있으니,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말씀하여 달라고 대답해보려. 네 번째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사무엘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부터 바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영적인 어두웠던 사사시대에 정말 새로운 등불이 꺼지지 않고 밝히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전하는 복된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역사가 바로 이 3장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주의 음성을 듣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때가 단 하루도 찾아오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은 참 가슴 뛰어요. 이거 듣기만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했대요. 하나님의 말씀이 움직이고 살아있고 능력 있는 말씀이 교회뿐만 아니라 사도들에 의해 하나님의 말씀이 마치 우리의 삶을 점령하고 운동력 있게 역사하는 그 때를 돌아보며 오늘 우리의 삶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 아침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 어두운 사사시대에도 오늘 어두운 우리의 가정 같은 삶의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시기에 우리의 인생에 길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듣지 않아서 알지 못하는 것이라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 주님께 귀를 기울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영성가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은 쉽지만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해보겠습니다 하고 나아가지만 막상 닥치는 우리의 삶의 현실을 맞닥뜨리고 나면 다시 의기소침해지고 위축되는 믿음이 있으나 때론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삶을 광야로 표현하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광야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될 장소이지 않습니까? 세상의 소리로 난무하고 정과 욕심의 소리들, 이 흐름을 따라가지 않으면 네가 도태될 거야 자꾸만 부추기는 소리 앞에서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그 정과 욕심과 함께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는 말씀을 다시 새롭게 적용해서 세상의 소리, 욕심의 소리, 그 시끄러운 노이즈에 우리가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안에 좌정하여 계시고 내 안에 함께 머무시는 주님의 소리에 반응하고 움직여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때 우리의 처한 삶의 그 루스가 베델이 될 것이고 그 광야가 아름다운 정원으로 바뀌는 역사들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몇 년 전에 대학부를 섬길 때 참 잊지 못할 사건이 하나 있어요.
제가 그때 이제 뭐 저희가 대학부를 막 또 코로나 시기이기도 했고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막 정말 답이 없는 거예요. 몸부림에도 막 쳐야 되는데 그때 정말 모르겠으니까 뭔가를 막 하려던 뭔가 움직임을 멈추고 이제 우리 청년들이 이게 수요일 날 주일 저녁에 늘 모여 기도회를 하거든요. 우리 뭔가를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좀 멈추고 우리 하나님이 좀 말씀하시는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자고 한 몇 주간 우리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자세로 몸부림쳐보자 하며 말하는 거를 좀 멈추고 듣는 시간들을 갖고자 노력했어요. 그런데 그때 그 기도회 뒤에 앉았던 한 여자아이 자매를 통해서 그 자매가 기도회가 끝나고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막 마음에 기뻐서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찾아와 자기가 오늘 기도회 시간에 받은 은혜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뭐 이 지체는 막 기도에 막 응답이 많았던 지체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당시 본인에게도 일어났던 일을 막 전하고 싶어서 들떠 저에게 찾아왔는데 그 기도의 내용은 이거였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게 때로는 되게 어렵지 않습니까? 아마 우리 청년들에게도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자 하는데 뭔가 우리 말하고 싶잖아요. 이 기도의 시간을 뭔가 채워 넣어야 기도한 것 같잖아요. 근데 주의 음성을 막 듣는데 저도 잘 안 들렸는데 우리 자매에게 하나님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냐면 하나님이 기도 시간에 갑자기 무릎을 탁 치시면서 하나님이 벌떡 일어나셔서 어떤 환상을 본 거예요, 이 자매가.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러셨대요. 이제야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내 마음에 합한 기도를 드리는구나. 내가 너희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너무너무 마음이 기쁘다라고 얘기했대요. 저는 그 얘기를 듣고 함께 기도했던 이들에게 다 그 얘기를 나눴습니다. 저도 그 아이가 봤던 그 간증 같은 이야기에 참 마음이 뛰었어요. 아, 어쩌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막 늘어놓는 것만이 기도가 아니라 진짜 들어야 될 주의 음성을 놓치면서 우리가 뭔가를 우리의 힘으로 하려고 했구나. 이 듣는 것이 기도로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고 듣는 자세로 주 앞에 귀 기울이는 것이 내 마음에 합하다 말씀해 주신 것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목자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도 그런 기도도 마음에 합한 기도라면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살아갈 때 부족하고 연약하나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분주한 인생 속에서 들을 귀 있는 자로 살아가셔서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언제나 듣는 복이 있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